지희가 언니래.
안녕하십니까, 박명석입니다. 시작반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심화반까지 마치고 옷까지 차려입고 나니까 진짜 아나운서가 된 것 같은데요. 앞으로 진짜 아나운서가 될 때까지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해서 투비엔을 빛내는 멋진 아나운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최지웅입니다. 설렘을 안고 시작반을 시작했는데 벌써 마지막이라니 너무 아쉽네요. 선생님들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고 앞으로는 티비에서 만나볼 수 있는 아나운서 되겠습니다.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현주입니다. 추운 겨울날 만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수료라니 실감이 나질 않는데요. 모두 멋진 아나운서가 돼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송혜원입니다. 오 개월 동안의 투비엔에서 함께한 대장정이 이제 끝났는데요. 앞으로 열심히 해서 멋진 방송인이 돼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